하나님 말씀 베드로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앎이라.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라도 어느 때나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우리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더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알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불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니라. 아멘. 오늘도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한날의 삶에 하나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의 양식이 되고 길이 됩니다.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살아갈 삶의 지표와 방향이 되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 말씀 베드로 후서를 통하여 하시고자 하는 그 말씀의 교훈의 내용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는 확실하다는 것이죠. 그 가르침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로 받은 복음과 그리고 구약에 기록된 모든 말씀의 중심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비밀의 계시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이 진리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또 믿음으로써 서로 우애하며 뜨겁게 피차 사랑하는 그 사랑의 계명을 따라 살아갈 것을 권고하는 것이죠.
이를 이루면서 오늘 십이 절 말씀을 통해 시작하는 것은 이미 알고 있는 진리에 너희들이 서 있지만 항상 이 말씀이 생각나기를 원한다라고 당부를 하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진리의 말씀을 흐트리고 그리고 미혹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참 구원의 주 되심을 부인하는 자들이 교회 안에서 끊임없이 성도들을 미혹해 하는 그러한 시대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시대에 믿음으로 살아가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이 말씀을 어떻게 받고 그 말씀을 들어야 될 것인지를 교훈하는 것이 본문의 내용이죠. 확실하고 분명한 것은 베드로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변화산 사건의 현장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변화산 사건을 통하여 베드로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아주 중요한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입니다. 십육 절에 말씀하죠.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부인하는 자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헛된 이야기라고 꾸며낸 이야기라고 말하는 자들이 있었다는 거죠, 교회 안에. 그러나 이 분명한 사실은 구약 성경을 통해 예언한 바이며 또한 자기도 분명하게 보았다는 거죠. 그래서 그 보았을 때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는데 십칠 절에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셨다는 거죠. 이것을 통해서 그는 무엇을 보았다는 겁니까? 하나님의 존귀와 영광을 보았으며 그 존귀와 영광이 예수 그리스도께 있음을 그는 목격했다는 거예요. 그러니 구약에 기록된 예언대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원의 주가 되시고 인류를 죄와 사망에서 건지려 오신 분이심을 더욱더 확실하다라고 증언하고 있는 겁니다. 이 모든 일은 산에 있을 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변화산에 가셨던 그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 들렸다는 거죠. 예수님이 산에서 일어나는 이 사건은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와 동일하게 연결이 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말씀을 맡은 자로, 말씀에 기록된 우리를 구원할 구원자로서 오신 분이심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기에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으나 우리를 영원한 죄와 사망에서 건지시기 위해서 이루신 그 예수님의 구원의 역사는 이미 성경에 기록된 대로 예언한 바대로 이루어졌으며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면 심판주로 모든 것을 분명히 드러내 주실 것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는 과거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생명의 길을 열으신 우리 주님을 믿고 영원한 아버지 집으로 향하여 가는 자들입니다. 그러면서도 우리가 장래될 확실하고 분명한 일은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겁니다. 마라나타의 신앙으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고백하며 사모하며 믿음으로써 주님 안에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모든 일들을 증언할 때 지금 그는 어떤 형편에 있을까요? 십삼 절 말씀을 보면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삼 절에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그의 육신을 이야기하는 거죠. 내가 곧 어떤 때가 가까이 왔다. 주님께로 나아갈 장막을 벗어날 때가 가까이 왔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함을 받을, 다시 말하면 내가 곧 죽게 된다는 걸 그는 알고 있는 거죠. 그러기에 유언과도 같은 말씀으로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이며 그 말씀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있고 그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권위와 그리고 강림하심의 역사를 통하여 분명하게 우리 가운데 증명되신 내가 증인이라고 베드로 사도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떤 믿음을 따라 주님 앞에서 살아야 하겠습니까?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사도들을 통하여 증언된 신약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을 복음으로 받고 그 말씀을 사모하여서 어둠 가운데 비추신 샛별과 같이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믿음을 지키며 끝까지 신앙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이 될 것을 권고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되 그 진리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끝까지 신앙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의 모든 예언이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성경이라고 하는 것은 구약 성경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구약 성경의 모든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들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타내고자 하시는 뜻을 기록하였다는 겁니다. 사람들의 꾸며낸 이야기도 아니며 사람들의 어떤 뜻과 의도를 가지고 기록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분명하고 확실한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아 기록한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그 말씀을 사사로이 풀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의심하거나 또한 그것을 수용하지 않는 것이 아닌 진리의 말씀을 말씀으로 받고 그 말씀을 온전히 붙들고 생명의 길을 나아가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처음 초림하신 우리 주님, 또한 그 주님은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셨듯이 반드시 다시 오시리라. 할렐루야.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가 신앙하며 이 땅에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우리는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그 말씀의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그 말씀을 귀히 여기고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따라 힘써 사랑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한 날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고 또 그 말씀을 더욱더 읽고 묵상하며 지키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진리의 말씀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가 참 우리의 구원의 주가 되시며 우리를 위해 이루신 영원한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분명하고 확실한 증거들을 통하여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받고 아멘하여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안에 살아갈 때에 오늘 한 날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최선을 다하여 주를 섬기게 하옵소서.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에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을 건강을 붙들어 주시고 질병 가운데 고통과 연약함 가운데 있는 심령들마다 성령께서 친히 어루만져 주시고 고쳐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이 항상 저 천국을 향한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굳건하게 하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